시편 126편은 고난 중에도 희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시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고난 중에 희망을 잃지 않게 되기를 소원하며 기도드립니다. 시편 126편 1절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의 포로에서 해방시키셨을 때 꿈꾸는 것처럼 기뻤습니다. 포로에서 해방시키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고난에서 해방시키시사 꿈꾸는 것처럼 기뻐하게 하옵소서. 시편 126편 2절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해방을 받을 때 웃음이 가득하였고 찬양이 넘쳤으며 다른 민족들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큰 일을 행하셨음을 인정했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구원하사 웃음이 가득하게 하시고 찬양이 넘치게 하옵소서. 비난하는 자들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큰 일을 행하고 계심을 인정하게 하옵소서. 시편 126편 3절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했습니다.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해방시키시고 자유를 주시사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알고 항상 기뻐하게 하옵소서. 시편 126편 5절 6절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고난과 고통 속에서 눈물을 흘리는 자에게 기쁨의 열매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눈물을 보시고 열매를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리스들의 눈물, 사랑하는 아들의 눈물을 보시고 반드시 기쁨으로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